정인은 선혜의 집에서 투자를 약속받고 나서 마음이 들뜨고 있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없음을 알고 있었다. 선혜와의 만남이 끝난 후 정인은 현우와 단둘이 남아 이야기를 나누었다. 현우는 정인의 열정을 높이 평가하면서도 선혜와의 관계를 더 깊이 파고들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다. 한편 주련은 우진의 휴대폰에서 발견한 사진들을 보면서 점점 더 불안해졌다. 사진 속에서 우진과 설아는 행복하게 웃고 있었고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친구 사이가 아님을 확신하게 되었다. 주련은 이 사실을 어떻게 이용할지 고민하며 설아에게 접근하기로 결심했다. 다음 날 주련은 설아를 만나러 갔다. 설아는 주련의 갑작스런 방문에 당황했지만 주련은 미소를 지으며 친근하게 대했다. 주련은 우진과의 과거를 이야기하며 설아의 반응을 살폈다. 설아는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이내 차분하게 대응하며 주련의 의도를 파악하려고 했다. 대화가 깊어지자 주련은 우진과 설아의 관계를 폭로하겠다고 위협하며 설아를 궁지에 몰아넣었다. 설아는 이를 피하기 위해 주련에게 무언가를 제안하려 했지만 주련은 이미 마음을 굳힌 상태였다. 한편 정인은 선혜의 투자 약속을 받은 후 회사에서 더 큰 프로젝트를 추진하기로 결심했다. 현우는 정인을 도와줄 방법을 찾기 위해 자신의 네트워크를 활용하기 시작했다. 정인은 회사의 새로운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에 매달렸다. 그 시각 우진은 주련의 움직임을 눈치채고 그녀의 계획을 막기 위해 나섰다. 우진은 주련이 설아를 압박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녀를 찾아가 직접 대면했다.